안녕하세요. 3DPCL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패션 메이커 스페이스 상상랩입니다. 상상랩은 한성대 입구역 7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크게 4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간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상단 링크 및 3DPCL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1층 상상실험실에는 디지털 프린터와 3D 프린터, 3D 스캐너와 산업용 3D 프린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2층 상상 작업실인데요. 재봉틀과 오버로크기, 컴퓨터 자수기 등 패션 maker 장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영상 크리에이터를 위한 상상 스튜디오입니다.
상상랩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곳은 3D 프린터에다가 패션 아날로그를 더해서 smart, life and fashion 이 세 가지를 조합을 한 maker space입니다. 여기서는 공업용 재봉틀이, 오버로크기도, 컴퓨터 자수기도 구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원단을 갖고 와서 거기에다가 디지털 프린터로 이미지를 프린팅한 다음에 옷을 만들다거나 가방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패션 쪽으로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상상랩만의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융합한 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
가장 좀 인상 깊었던 사례가 있다면?
패션 현직에 계신 디자이너 분들도 여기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이거 같은 경우 3D 프린팅을 먼저 하고 그 위에 천을 깐 다음에 다시 3D 프린팅을 한 섬유를 3D 프린터로 합친 거죠. 그래서 이게 원단이 돼서 이런 가방을 만들기도 하고요. 조립식으로 이런 것들을 갈아 낄 수가 있어요. 오늘은 가 메고 싶네? 네. 그러면은 딱 해서 조립식. 딱, 딱. 그러면은 maker 가방이 되는 거죠. 중학생 친구들이 직접 와서 3D 프린터와 종이접기와 패션을 합쳐서 만든 게 바로 뒤쪽에 있는 중학생들 작품이에요.
제가 오늘 입고 있는 이 티셔츠도 이곳에서 직접 출력을 했습니다.
네.
내가 원하는 디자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더라고요.
상상랩에는 면직물의 출력이 가능한 textile 디지털 프린터와 금속 및 유리 등 다양한 표면의 출력이 가능한 UV 디지털 프린터 두 가지가 있습니다.
실제 이 장비로 디자이너분들이 그 프린팅 티, 그 제작할 때 실제 산업용으로 쓰이는 장비이고요.
이 외에도 다양한 패션 maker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
maker 문화의 지향점이라면
3D 프린터는 도구일 뿐이다. 정작 제일 중요한 거는 그 printing을 하기 위한 모델링, 그리고 그 모델링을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, design thinking이 되어야만 진정한 maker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3DPCL 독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<laughs>